전 국민께서 가장 궁금해한 게 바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전 국민은 일단 15만 원이 기본적으로 1차에 받게 됩니다. 2차 추가 지급이 있습니다. 2차 추가 지급 때는 소득 상위 10%는 받지는 않고요. 일반 국민은 이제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차상위 기초수급자 10만 원 이렇게 돼서 이제는 총 합계가 소득 상위 10%는 15만 원, 그다음에 일반 국민은 25만 원, 전 국민이죠. 그다음에 차상위 40만 원, 기초수급자 50만 원으로 이제는 정부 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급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현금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요거는 이제는 뭐 많이 알려져 있지만 지역사랑 상품권, 그다음에 이제는 선불카드라든지 신용카드, 체크카드 형식으로 이제는 지급이 되거든요. 지역사랑 상품권도 이번에 사실상 그 1차 추경 때 4천억 원이 더 추가됐었고 이번에 한 6천억 원 정도 추가되면서 총 1조 원 규모가 더 이제 추가가 되는 겁니다. 고효율 가정 구입 시 이제는 지원해주는 지원금이 있는데 이게 냉장고, 에어컨 사실 때 날씨가 덥잖아요.
네.
그러면 에어컨 많이 사실 텐데 고효율 기기를 사시면 됩니다. 에너지 등급 1등급짜리 사게 되면은 최대 30만 원을 이제 환급해 주거든요. 숙박, 영화, 전시 이런 5대 분야의 할인 쿠폰이 순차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영화가요, 6,000원, 1회당 할인 규모가 6,000원 되는데 이게 4회를 줍니다.